진짜 웃기다. 오, 이건 뭐야? 망가진 파이프. 원자로 냉각기의 일부였던 듯합니다. 로사 라바르데와 그녀의 팀원들이 휴이젠에서 개발한 이 시스템은 원자로 냉각뿐 아니라 안전하고 안정적인 냉동 수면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달 개척민들은 달의 낮은 중력으로 인해 심한 근골격계 질환을 앓고 있었으며 더 나은 치료법을 기다리기 위해 냉동 수면을 선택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이작 요한슨이 자신의 딸 케이시를 위해 내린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망가졌죠. 제대로 망가졌네, 여기 완전. 야, 근데 이 바퀴가 아무리 잘 돼 있어도 이렇게 끄는 건 쉽지 않을 텐데 이게 딱 이렇게 돼 있네. 야, 딱 이렇게 돼 있어. 거의 뭐 기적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헬륨 3. 나 지나가도 되니? 어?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아, 옆에, 아, 열렸다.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아. 와, 원자로야, 갑자기. 와, 뭐야, 저게. 와. 눌러야 되겠죠? 버튼 하나만 떡하니 있는 거 보니까.
Reactor activated.
뭐야?
Energy production initiated.
야, 저거, 야, 이 사람이 여기 있어도 되는 거냐? 죽을 것 같아요.
MPT overload. System integrity at 90%.
잠깐만. 잠깐만.
우와, 뭐야. 야, 원자력 발전소가 원래 저래요?
NPT overload. System integrity at 80%.
어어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뭐야. 뭔가 불안하게 멈췄어. 갑자기 또 뭐야? 에이? 어디로 가야 돼? 일단 달려가야 되겠네. 아, 이런 거 너무 싫어. 아. 우와, 이 뭐야? 헉! 이 고개 숙이는 키가 뭐지? 저 고개 숙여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기 밑에 가면? 어, 괜찮네. 달려! 야, 밑에 빠지면 죽는 거야, 그냥. 저 절단, 저 가능한가? 가능한 건가?
야, 안돼, 안돼. 잠깐만, 잠깐만. 아, 중간에 있어도 돼. 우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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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이제 좀 마음 편하게 갈 수 있겠다. 우와, 뭐야. <laughs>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뭐야, 이거는. 어디까지? 점프, 아, 점프. 호이. 근데 이거, 아, 저기까지? 뭐야, 시설이 왜 이래? 아, 위에 있다 했지. 원자로 위에 있다 했어. 그러고 보니까. 그 위로 가고 있는 거구나. 저 뭐야? <laughs> 아니, 저거는 왜 튀어나와서 굳이 저렇게. 아씨. 호처처처처. 좋았어.
NPT overload. System integrity at 60%.
와, 60%까지 떨어졌어.
이거 뭐 하는 거예요?
Releasing reserves. NPT overloading. NPT overloading. NPT overloading. NPT overloading. NPT overloading. NPT overloading.
오! 살아있어? 내장 파열됐겠는데?
NPT overloading. System integrity at 50%. Allowing NPT to resume transmission and relieve pressure.
잘 안 보여요. 전송하고 정렬하여, 아, 정렬해서 전송하고 뭐 압력을 낮추라고요? 와, 이거 뭐예요? 아, 이걸 쏴야 되는 거야?
NPT overloading. System integrity at 40%.
어디야? 잘 안 보여요.
NPT overloading. System integrity at 30%.
아니, 어디로 쏴야 돼? 아, 오른쪽이야? 주인공이 계속 의식을 잃어가지고 이게 다시 눌러야 돼.
NPT overloading. System integrity at 20%.
아니야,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오.
NPT overloading. System integrity at 10%.
아, 나 제발.
Anomaly successful. Standing by to resume transmission.
뭐야, 쌌잖아. 아, 당기기 해야 돼?
Transmission resumed. Connection with Earth established.
아, 당기기 해야 되는구나. 아니, 근데 위에 막 부서지고 난리 나는데. 저거 막 부서져 있잖아, 저거. 괜찮은 거야? 야, 혼자서 저거를 다 했어, 근데. 좀 운 좋게 상황이 맞아떨어졌던 것도 있긴 하지만. 와, 지구 완전 황폐해졌네. 구름인지 모래인지 분간이 안 된다. 갑자기 막 착착착착 불 켜지겠죠? 아니, 에너지를 얼마나 쏘는 거야? 이거 한 번 만난다고 지구가 좀 괜찮아질 것 같진 않은데, 근데.
Fortuna 1, is this... I can't believe this. We're receiving energy. It's back online. The MPT is transmitting. All systems are running. Global reception levels are rising. You've done it, Rolf.
어? 아니, 아이작이 어떻게 사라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지?
아, 원자로가 아예 꺼진 상태에서 데리고 왔나? 사라 어딨어? 잠깐만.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이거 확인은 못 참지. 뭐 확인할 수 있는 거 없나? <laughs> 확인은 못 참지. 여기 이 침대가 왜 있어? 사라? 사라야? 냉동인간 돼 있나봐. 사라 베이커 vital sign 안정. 둘이 만나나? 지금 랄프가 죽을 작정인데. 랄프 죽냐? 둘이 만나는 거 보여주세요. 어? 어...
이렇게 딜리버 어스 더 문 엔딩 봤습니다. 재밌네요. 아, 사라랑 딱 만나는 것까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거대한 것을 깨웠다는 거는 원자로를 가동시켜서 에너지를 지구로 보냈다는 걸 의미하는 건가? 아니면 사라를 깨웠다는 걸 의미하는 건가? 얘 친구와 조우했다는 게 아마 사라겠죠? 재밌네요. 뭐야, 레벨 디자인이랑 환경 아트, 와, 형제인가봐. 잠깐만, 방금 유니티 게임 로고가 보였던 것 같은데? 근데 이 게임은 언리얼이잖아. 아, 한글화가 생각보다 깔끔하게 돼 있어서 놀랐습니다. 오타를 딱 하나 발견했어요. 게임 하면서. 제가 모든 게임 내에 모든 문서를 다 본 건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한글화가 게임 플레이 하는데 전혀 문제 없었어요. 재밌게 했습니다. 아, 이 작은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다음 작도 있거든요. 그 마스 딜리버 마스 더 아닌데? 딜리버 어스 더 마스였나? 그런 또 작품이 있어요. 이게 달로 가는 거였다면 그건 화성으로 가는 거죠. 이러다가 태양계 다 가겠네. 어쨌든 화성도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막히는 부분도 없었고요. 이 게임 하면서 이런 퍼즐 형식의 어드벤처 게임은 막히는 부분이 꼭 한 번씩은 있는데 이거 한 번도 없었... 아, 살짝 있었지. 그 길을 헤맸죠, 한 번. 그거 빼고는 그냥 술술 진행됐어요. 편하게 게임 했던 것 같아요. 어? 뭐야? 설마 클레어야? 안에 사라 없는?
Vestia 3 to ground control. We found them.
클레어네.